불교계 유일의 공중파 방송 BBS 불교방송이 BBS 제주불교방송을 개국하고 첫 전파를 발사했습니다. 이로써 BBS 불교방송은 전국 방송 네트워크를 갖춘 종합방송사로서의 위상을 확고히 하게 됐습니다.
제36대 조계종 총무원장 선거 입후보자에 대한 자격심사가 내일 진행됩니다. 종단 이력을 중심으로 이번 선거에 나서는 각 후보의 강점을 모아봤습니다.
조계종의 예비 스님들을 위한 교육과정인 제55기 3위 3인익의 수계교육 수료자가 67명이 배출되면서 5년 만에 증가세로 돌아섰습니다.
세계 자살 예방의 날을 맞아 불교계가 전국의 사찰과 신행단체에서 생명살림 대법회를 열고 생명서약 캠페인을 진행하는 등 자살 예방 활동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전국의 조계종 포교사들이 8가지 계율을 지킬 것을 다짐하는 8재계 수계실천 대법회를 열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9월 10일 월요일 BBS 뉴스입니다. 불교계 유일의 공중파 공익방송 BBS 불교방송이 BBS 제주불교방송을 개국하고 첫 전파를 발사했습니다.
이로써 BBS 불교방송은 제주 지역 방송 포교에 본격 나서면서 전국 방송 네트워크를 갖춘 종합 방송사로서의 위상을 확고히 하게 됐습니다. 제주 BBS 이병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사부대중이 94.9 라디오 주파수를 힘차게 외치자 BBS 불교 방송 현판이 여법함을 드러냅니다.
제주특별자치도 불자와 도민들의 염원이 마침내 이루어지게 되어 감개무량합니다. 그러면 봉축하는 마음으로 제가 개국을 알리겠습니다. 깨침의 소리, 나누는 기쁨, BBS 제주불교방송의 개국을 선언합니다.
개국식에는 제주 BBS 운영위원장이자 관음사 주지 허운 스님을 비롯해 김태석 제주도의회 의장, 오영훈 국회의원 등이 참석해 제주 BBS 개국을 축하했습니다.
제주 푸른 바다가 보이는 이 멋진 곳에 개국한 BBS 제주방송이 부처님의 자비광명을 우리 도민과 온 여행객들에게 그리고 온 청취자들에게 실어 날라서 우리 어두운 세상 밝히고.
제주 BBS는 제주 지역 특성에 맞게 다양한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제주도와 지역 불교의 홍보를 위한 한낮의 휴식 장수연입니다를 제주에서 제작해 전국으로 송출하고 정치와 문화 등 전반적인 이슈를 다루는 아침저널 제주 이선화입니다가 생생한 소식을 전달합니다.
BBS 제주불교방송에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불심의 땅 제주도의 많은 불자들의 신행생활을 돕는 교육, 법문, 불교 문화 프로그램을 강화하겠습니다. 또한 지역 밀착형 방송을 통해서 제주도의 고유한 전통 문화 보존은 물론 지역 언론 활성화에 기여하겠습니다.
참석자들은 평화의 섬 제주에서 부름을 전하고 정법을 구현하는 방송으로 우뚝 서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거룩하신 부처님, 바라옵건대 세계를 넘나드는 미디어 법당 제주 불교 방송이 고난을 겪는 이에게는 희망과 지혜의 등불이 되게 하시고 다투는 이에게는 화해와 조화의 씨앗이 되어 주시옵소서.
제주불교방송은 제주시 일원에서 FM 94.9MHz로 방송을 청취할 수 있습니다. BBS 뉴스 이병철입니다.
제주 BBS의 여법한 개국이 있기까지는 제주 지역 불자 의원을 비롯한 정치권도 큰 힘이 됐습니다. 문희상 국회의장을 비롯해 여야 지도부와 불자 의원들은 한마음으로 제주 BBS 개국을 축하했습니다. 김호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20대 국회 후반기를 이끌고 있는 문희상 국회의장은 제주 BBS 개국을 동반자의 마음으로 반겼습니다.
드디어 BBS 제주 불교방송의 개국으로 이제 전국 어디에서도 부처님의 귀한 말씀을 들을 수 있게 됐습니다. 오늘 이 자리가 부처님의 자비와 지혜를 다시 한번 되새기고 개국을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신 제주도 불자 여러분들의 기쁨을 나누는 뜻깊은 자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참여정부 때 청와대 불자 회장을 지낸 김병준 자유한국당 비상대책위원장은 제주 BBS 개국에 남다른 감회를 밝혔습니다. 청불회장 당시 템플스테이 지원에 앞장서는 등 불교계 일이라면 팔을 걷어붙이는 신심 깊은 불자이기 때문입니다.
부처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이 곧 정토에 이르는 길이라고 들어왔습니다. 이제 이렇게 부처님 말씀이 제주도 전역에 퍼지게 되었으니 제주도가 더 극락정토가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명실공히 전국망을 구축한 BBS에 적극적인 미디어 포교를 당부하는 정치권의 바람도 이어졌습니다. 제주 출신 오영훈 의원은 제주 BBS가 불교계와 지역사회에 가교 역할을 해주길 당부합니다.
제주 불자들이 전국 불자들과 만나는 그런 소통의 공간으로 제주 BBS가 역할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BBS 제주방송 화이팅입니다.
자유한국당 중앙여성위원장을 맡고 있는 김순례 의원은 정각회 활동 등에 더욱 매진하며 법음 전파에 힘을 보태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저 또한 국회 불자 모임의 정각회 활동을 통하여 우리 정치권이 불교의 상구보리 하화중생의 정신으로 국민 여러분들께 좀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불교 인구 비중이 높아 이른바 불심의 고장이라 일컬어지는 제주도로 본다면 다소 늦은 개국이지만 BBS가 지역 발전에 큰 힘이 될 것이란 기대감도 높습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12년간 제주 불교방송 개국을 위해서 애써왔습니다만 지금 겨우 개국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주 불교방송 개국을 계기로 제주 불교가 융성하기를 두 손 모아 기원하고 제주도가 명실공히 불국토로서 역할을 해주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있습니다.
불교계의 오랜 숙원을 해소한 제주 BBS의 첫 전파에는 제주를 부처님의 지혜와 자비로 가득 찬 불국토로 만들겠다는 간절한 마음이 담겼습니다. BBS 뉴스 김호준입니다.
제36대 조계종 총무원장 선거 입후보자에 대한 자격심사가 내일 이뤄집니다. 자격심사를 통과한 후보들은 모레부터 27일까지 공식 선거운동에 돌입할 예정입니다. 종단 이력을 중심으로 이번 선거에 나서는 각 후보들의 강점을 모아봤습니다. 보도에 홍진호 기자입니다.
제36대 조계종 총무원장 선거에 나선 기호 1번 혜총스님과 기호 2번 원행스님, 기호 3번 정우스님, 기호 4번 일면스님, 24개 교구본사에서 각 10명씩 240명과 현재 중앙종회의원 78명을 더한 318명의 표심은 과연 어디로 향할까? 기호 1번 혜총스님은 포교원장을 역임했으며 종단보다는 다양한 포교단체를 이끌며 포교에 크게 이바지한 것이 장점으로 이번이 세 번째 출마입니다.
조계종의 정체성을 확립하고 수양하고 포교하는 조계종이 되어야 되지 않겠는가. 시대가 참신한 사람을 요구하기 때문에 동참하게 됐습니다.
기호 2번 원행스님은 11대부터 13대 중앙종회의원을 거쳐 최근 사퇴를 했지만 16대 후반기 중앙종회의장으로서 사실상 현직 프리미엄이 최대 강점으로 꼽힙니다.
우리 16대 중앙종회가 이제 거의 마무리하는 단계에 와 있습니다. 그동안 4년간 입법활동에 그리고 감독활동에 충실해 주신 모든 의원 스님들께 진심으로 이 자리를 빌려서 감사를 드립니다.
기호 3번 정우 스님은 94년 종단 개혁에 참여했고 중앙종회의원 4선의 경력과 총무부장 소임을 맡는 등 종단 정치와 행정에 밝고 최근 포교 대상을 받았습니다.
자상한 가르침으로 성장했던 것도 떠올랐고 50년이라는 세월이 또 불자들이 울타리가 되어 주어서 스님에게 이런 길을 갈 수 있도록 늘 함께 해준 것이 고마웠어요.
기호 4번 일면 스님은 생명나눔 실천본부 이사장으로 널리 알려졌지만 5선의 중앙종회의원 경력에 교육원장과 호계원장 등 다양하고 화려한 이력을 자랑합니다.
부모님 품 안을 떠나와서 이 단체 생활하는데 좀 힘들겠지만 여러분들 앞으로 대한민국의 주인공 반 여러분들이니까 용기와 힘을 가지고 군대 생활 잘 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교계에서는 4명의 후보 모두 종단의 주요 소임을 역임한 만큼 자격심사를 무난히 통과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후보 모두 종단 이력은 물론 포교와 대사회적 활동으로 널리 알려져 있어 모레부터 시작될 선거운동에서 어떠한 종책을 제시할지 관심이 더욱 집중되고 있습니다. BBS 뉴스 홍진호입니다.
조계종의 예비 스님들을 위한 교육과정인 제55기 32312개 수계교육 수료자가 67명이 배출되면서 출가자 수가 5년 만에 증가세로 돌아섰습니다. 출가자 감소 해결을 위한 종단의 노력이 일정 부분 성과를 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대구 BBS 문정용 기자입니다.
세속과 마음의 모든 애착을 벗고 출가의 길을 택한 남녀 행자들. 지난달 28일부터 시작된 제55기 323인익의 수계교육을 무사히 마치고 그제 김천 직지사 설법전에서 회향했습니다. 남녀 행자들은 12일간의 교육기간 동안 교수사, 인래사, 습의사 스님들의 지도 아래 출가자로서 그간의 수행을 점검하고 성장하는 계기로 삼았습니다. 조계종 교육원장 현응 스님은 수료자들에게 앞으로 종단의 일원으로서의 역할과 책임을 당부했습니다.
오늘의 회향은 본격적인 구도와 보살의 길로 나아가는 시작입니다. 조계종 승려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수행자로서 또 종단 구성원으로서의 삶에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기대합니다.
조계종 스님이 되기 위한 첫발을 내딛게 된 수계자들은 부처가 되는 그날까지 쉼없는 정진을 발원했습니다.
스스로 마음을 고요히 하고 계율을 목숨보다 소중히 여기며 정진하는 부처님의 참된 제자로 살고자 발원하오니 바라옵건대 부처님이시여 이 발원이 세세생생 끝나지 않도록 증명하여 주시옵소서.
회향식에 이어 진행된 수계식에서는 전날 5급 승가고시를 통과한 남행자 37명, 여행자 30명 등 총 67명이 계를 수지했습니다. 이는 역대 최저치를 기록한 올해 상반기 수계교육 때보다 20%가량 늘어난 수치로 5년 만에 증가세로 전환됐습니다. 특히 종단 안팎으로 시끄러운 이때 초발심을 잃지 않고 수행에 몰두해온 이들이어서 종단의 기대 또한 남다릅니다. 물론 아직 안심할 수 있는 수준은 아니지만 출가자 감소에 대한 종단 차원의 노력이 결실을 맺고 있다는 평가입니다. BBS 뉴스 문정용입니다.
경북 안동 봉정사는 그제 경내 대웅전 앞마당에서 유네스코 세계유산 등재를 부처님에게 고하는 고불식을 봉행했습니다. 고불식에는 조계종 세계유산 추진위원장 종민스님과 봉정사 주지 자현스님, 권영세 안동시장, 김광림 자유한국당 의원, 전우헌 경북도 경제부지사 등 300여 명의 사부대중이 참석해 세계유산 등재를 축하했습니다. 또 세계유산 등재를 기념해 봉정사의 전경과 문화재를 정리한 사진 도록을 발간해 부처님 전에 봉정했습니다.
이제 어쩌면은 우리들 어깨에는 무거운 짐을 한 짐 저는 짊어지고 있다는 생각도 합니다. 이제는 대한민국의 국보 보물을 넘어서 세계 유산으로 자리매김했기 때문에 정말 우리들에게는 잘 보존할 수 있는 그러한 책임까지도 이제 안고 가야 되는 것입니다.
봉정사는 고불식에 이어 창작 무용과 합창, 인기가수 공연 등이 어우러진 축하 음악회도 개최했습니다. 앞서 봉정사를 비롯한 한국의 산사 7곳은 지난 6월 30일 바레인 마나마에서 열린 제42차 세계유산위원회에서 인류 문화유산적 가치를 인정받아 세계유산으로 등재됐습니다.
울산 대곡박물관은 통일신라시대 울산의 역사와 불교 미술, 사상을 조명하는 학술 자료집 통일신라시대 불교 미술과 사상을 발간했습니다. 194쪽 분량의 학술집은 통일신라시대 울산의 사찰과 석조미술, 불교 공예, 불교 사상 등 5편의 논고를 실었습니다. 특히 삼국유사의 울산불교 관련 기록과 울주 망해사 승탑과 청송사지 3층 석탑, 울산 태화사지 12지상 사리탑 등 기존 자료 분석과 함께 율리 영축사지 발굴조사 등 최신 성과들이 논문에 반영됐습니다. 오늘은 세계보건기구 등이 정한 세계 자살 예방의 날인데요. 불교계가 전국의 사찰과 신행단체에서 생명살림 대법회를 열고 생명서약 캠페인을 진행하는 등 자살 예방 활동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조윤정 기자입니다.
지난 2003년 세계보건기구와 국제자살예방협회는 자살 문제의 심각성을 널리 알리기 위해 매년 9월 10일을 세계 자살 예방의 날로 지정했습니다. 불교계도 자살예방 템플스테이와 자살예방 세미나를 여는 등 생명의 소중함을 일깨우려는 세계적 흐름에 발맞춰왔습니다. 이런 가운데 조계종의 상담 전문기관인 불교상담개발원은 올해 세계 자살 예방의 날을 맞아 전국 20여 개 사찰에서 생명살림 대법회를 개최했습니다. 서울 조계사에서는 대구 동화사 율주 지훈 스님을 법사로 대법회가 봉행됐습니다.
어떤 생명이든 괴로움을 좋아하는 생명은 없습니다. 꿈틀거리는 지렁이도 밟으면 괴로워해요. 전부 다 살기를 바라고 행복을 바라는 거죠. 그런데 왜 자살을 할까 이거죠. 마음이 아프죠. 그래서 여기에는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될 사항이 상당히 많습니다. 생명의 무게는 같다는 것을 우리가 인식을 하셔야 돼요.
지훈 스님은 이 자리에서 불교계 전체가 자살 예방을 위해 실질적인 움직임을 보여줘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우리 절에서는 적어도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포살법회를 열어야 됩니다. 포살법회라 하는 것은 요즘 말하면 도덕성 회복 운동이에요. 우리 절에서 먼저 이걸 해야 됩니다. 법사스님이 법상에 올라가서 계목을 낭독하면은 신도들은 그 계목을 쭉 훑어보고 자기 잘못한 게 있으면은 법회 끝나고 난 뒤 부처님께 절을 하면 참회를 하면 됩니다.
지훈 스님은 또 명상을 통해 온전한 자기 자신과 마주한 채 심신을 다스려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자기 자신을 되돌아볼 수 있는 명상을 해야 돼요. 우리는 온전히 거의 100% 마음을 바깥으로 향해져 있습니다. 한 번도 자기를 되돌아보지를 않아요. 100% 중에서 한 70%만 보고 30%는 자기한테 좀 할애하면 어떨까?
금정총림 부산 범어사도 조계종 교육아사리이자 철학박사 법지스님을 법사로 생명살림 법회를 봉행하고 생명의 소중한 가치를 되새겼습니다. 불교상담개발원은 생명살림 대법회에 이어 앞으로도 자살예방 교육상담 전문가 양성교육 등 다양한 자살예방 사업을 지속적으로 펼쳐나갈 계획입니다. BBS 뉴스 조윤정입니다.
재가 신도들이 하룻밤 하루 낮 동안 부처님 제자로서 지켜야 하는 8가지 계율을 팔재계라고 하는데요. 전국의 포교사들이 올해도 팔재계 수계 실천 대법회를 열어 전법 의지를 다졌습니다. 광주 BBS 정종신 기자입니다.
조계종 제17교구본사 김제 금산사에 전국의 포교사 3,500여 명이 모였습니다. 1박 2일 동안 금산사에 머물면서 신행점검과 포교사로서의 자세를 가다듬기 위해서입니다. 입재식에 앞서 포교사들은 차담을 나누고 기념사진을 찍으며 미륵신앙의 법맥을 이어온 선사들의 법향을 마음에 새겼습니다. 해질녘 대적광장 앞마당이 수천여 명의 포교사들로 꽉 채워져 장관을 이룬 가운데 제18회 팔재계 수계법회 입재식이 봉행됐습니다. 포교원장 지홍스님은 포교사들을 환영하고 이 시대 포교사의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는 다양하게 변화하는 환경에 적응하기 위하여 많은 정보를 공유하고 종단이나 포교사단의 종책에 관심을 가지면서 포교 현장에서 필요한 부분들을 준비하는 맞춤형 포교사가 되어야 합니다.
팔재계란 팔관재계의 준말로 재가 신도가 하룻밤과 낮 동안 부처님 제자로서 지켜야 할 8가지 계율을 받아 지니는 것을 말하며 신라 진흥왕 12년부터 내려온 우리의 전통 문화입니다. 특히 올해는 계를 주고 계를 설하던 장소로 보물 제26호로 지정된 금산사 방등계단에서 행사가 치러져 의미를 더했습니다.
종단이 어렵습니다. 그러나 받는 시련만큼 더욱더 단단해지고 돈독한 신심을 갖게 되고 불퇴전의 원력을 갖는 것이 포교사의 정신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동의하시죠?
올해 포교사 고시 합격한 367명은 갈색 단복을 착용하는 품수식에서 불자로서 지켜야 할 계율을 가슴에 새기고 전문 포교사 134명은 포교의 최일선에서 불국토 건설에 앞장설 것을 다짐했습니다.
우리는 이번 팔재계 수계를 통해 부동의 개체를 이름은 물론 지속적인 지계 실천운동으로 이 나라 정토화를 앞당기는 계기가 되도록 합시다.
최근 조계종 총무원장의 퇴진 등 종단의 혼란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신심과 열정을 갖춘 포교사들이 한국 불교의 재도약을 위해 얼마나 역량을 발휘할 수 있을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BBS 뉴스 정종신입니다.
정통 밀교 종단인 총지종을 창종한 종조 원정 대성사의 열반 38주년을 맞아 종조의 가르침을 되새기고 불교의 생활화와 현대화를 다짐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불교 총지종은 그제 오후 총본산인 서울 역삼동 총지사 원정기념관을 비롯해 전국의 사원에서 종조 원정 대성사의 열반 38주기를 맞아 멸도절 추선법회를 봉행했습니다. 총지종 법공종령은 멸도절 법어를 통해 원정 대성사의 가르침을 받들어 심신을 맑게 하고 진언 염송에 충실해야 하며 일일 일선, 즉 선행을 생활화하자고 당부했습니다.
오늘날 종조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그 가르침과 밀교의 수승한 수행법은 감격과 감탄을 자아냅니다. 특히 수많은 가르침 가운데 정제를 귀중히 여기신 점은 큰 가르침으로 남습니다.
총지종 종조 원정 대성사는 1907년 경남 밀양에서 태어나 우리나라의 밀교란 용어를 처음으로 전파한 현대 한국 밀교의 개척자로 평가받고 있고 도심 포교와 불교의 생활화 현대화의 기틀을 마련한 뒤 1980년 9월 8일 열반에 들었습니다.
청소년 불교교리 경시대회로 시작해 불교계 대표적인 문화축제로 성장한 나란다 축제가 어느덧 열도를 맞았습니다. 올해는 더욱 풍성해진 프로그램에다 참가자들의 뜨거운 관심과 열기가 더해져 대회 분위기를 한층 끌어올렸습니다. 제10회 나란다 축제 현장을 정영석 기자가 함께했습니다.
올해로 10번째 맞은 나란다 축제가 가을의 시작과 함께 힘찬 막이 올랐습니다. 오늘 하루를 기다렸다는 듯 초등학생들의 함성이 동국대 체육관을 가득 메웠습니다. 문제 하나하나를 해결해 최후의 1인을 기대했지만 마음먹은 것처럼 쉽지만은 않습니다.
다음에 공부하면 1등은 못할 수도 있지만 더 열심히 할게.
가서 상을 받고 싶었는데 아깝긴 해도 마지막에 패자부활전이 있다 하니까 그래도 기운 내야죠.
동국대 서울 캠퍼스 학림관엔 고등부 학생들의 불교교리 경시대회가 열렸습니다. 마치 수능 시험을 치르는 것처럼 학생들의 모습은 사뭇 진지하기만 합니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불교 집안 쪽에서 태어났는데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불교라는 종교를 제가 접하고 그래서 저한테 더 쉽게 와닿을 수 있는 종교이기도 하지만 고등학교 또한 제가 종립학교 광동고등학교 의정부 광동고등학교 다니니까 제 꿈도 동국대학교 가는 게 꿈이어서.
각 사단을 대표해 나온 장병들의 각오는 자신감으로 넘쳐났습니다. 장병들의 신앙생활을 돕는 불교 군종병들의 높은 참여 열기가 유독 눈에 띄었습니다.
호국을지사 군종병들과 그다음에 저한테 늘 기회 열어주시는 법화법사님 그리고 챙겨주시는 덕문스님께 감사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불교계를 대표하는 문화축제 나란다 축제 행사 현장엔 주최 측인 재단법인 은정불교문화진흥원과 포교원 스님들이 자리해 학생들에게 열띤 응원과 격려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상상 이상으로 예상하지 못할 정도로 종단 내부적으로도 그렇고 가장 큰 어떤 포교의 축제장이 돼버렸어요. 10회가 됐으니까 어떤 좀 더 큰 변화, 좀 더 큰 뜻으로 이제 이어져 나가야 되는데.
동국대 일대에선 단청 체험과 문화재 만들기, 선조들의 삶과 문화 따라잡기 등의 전통문화 체험 마당도 펼쳐졌습니다. 나란다 축제는 음력 4월에 찾아오는 연등회와 더불어 불교계를 대표하는 가을 문화 축제로 확실하게 자리를 잡았습니다. BBS 뉴스 정영석입니다.
BBS 불교방송이 BBS 제주불교방송을 개국하고 첫 전파를 발사했습니다. 제주 지역 방송 포교의 첫 발을 내딛게 된 셈인데요.
저희 BBS 불교방송은 전국 방송 네트워크를 갖춘 종합방송사로서 불교계를 대표하는 공중파 언론사로서 부처님의 정법을 구현하기 위해 더욱 정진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특히 공심과 신심을 바탕으로 한국 불교의 중흥과 세계화에도 앞장설 겁니다.
네, 이상으로 9월 10일 월요일 BBS 뉴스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